일본에서 화제가 된 겨드랑이 주먹밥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. 겨드랑이 주먹밥의 등장. 홍콩 사우스 차이나 모닝 포스트 에스씨엠피는 일본에서 겨드랑이로 만든 주먹밥이 화제라고 보도했습니다. 이 주먹밥은 수백 년 역사를 가진 전통 일본 음식 오니기리의 한 형태입니다. 최근에는 공 모양의 주먹밥이 인기를 끌고 있는데 이는 젊은 여성들이 겨드랑이를 이용해 만든 것입니다. 이 방식은 소셜미디어에서 입소문이 나면서 화제가 되었습니다. 겨드랑이 주먹밥 만들기. 주먹밥을 만들기 전에 모든 재료와 접촉하는 신체 부위를 잘 소독해야 합니다. 여성들은 손바닥 대신 겨드랑이를 사용해 주먹밥을 반죽하고 모양을 만듭니다. 겨드랑이 주먹밥의 판매. 완성된 제품은 일부 레스토랑에서 일반 주먹밥 가격의 십 배에 달하는 고가에 판매되고 있습니다. 일부 레스토랑에서는 고객이 주방을 방문할 수 있도록 허용하기도 합니다. 이를 통해 청결함과 셰프의 독특한 기술을 홍보하고자 합니다. 논란. 이러한 요리 방식은 온라인에서 논쟁이 되었습니다. 일부 네티즌들은 이 주먹밥이 소수의 금기 욕구를 충족시킬 수 있고 위생적이라면 해가 되지 않는다고 말했습니다. 반면 다른 네티즌들은 이 방식이 비위생적이라며 차라리 일반 주먹밥을 먹겠다고 반응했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도 될까요? 당신의 구독, 좋아요는 제게 영상 제작에 에너지가 되어주어요.